안녕하세요. 도연 김종성입니다. 오늘은 아침 날씨가 상당히 쌀쌀하네요. 잠깐 나갔다 왔는데 저는 긴 패딩을 입고 나갔다 왔습니다. 상당히 춥더라고요. 정부의 집값 잡는 대책을 수도 없이 내놓으면서 온 나라 모든 국민이 부동산의 쏠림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정부에서는 다주택자와 갭투자 때문에 집값이 올랐다고 하면서 이들을 잡으면 집값이 안정화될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이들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집값이 잡혔습니까? 다주택자는 이제는 다주택자들은 투자 대열에서 빠졌습니다. 대출도 안 되죠. 뭐 취득세가 엄청나게 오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실수요자들이 붙다 보니까 집값이 안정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투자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네, 여러분 그거 한번 잘 염두에 두셔야 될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거 잘 봐야 됩니다. 이미 그런 지역으로 투자자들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중에서 그리고 투자를 선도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대체 투자처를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법인을 통한 부동산 투자, 투기를 막고 규제 지역을 확대해서 갭 투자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어떻게 보면 드러난 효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대책 규제로 인해서 비규제가, 그러니까 고, 음, 뭐야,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규제로 비규제가 좀 강하지 않는 비교적 자유로운 지역으로 청약 통장이 몰리거나 아예 상대적으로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비규제지, 비규제 상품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도시형 원, 도시형 원룸이나 오피스텔들이 이런 투자자들의 이목을 끄는 <clears throat> 비규제 상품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저도 지난 주말에 부산으로 여행을 다녀오면서 우리 회원들과 함께 부산 몇 곳의 부동산을 돌아보았습니다. 전매 제한이 풀리기도 하고 프리미엄도 붙어있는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룸이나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아파트와 달리 열아홉 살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통장 없이도 청약이 가능할 수 있고요. 또 재당첨 제한 규정도 없을 뿐더러 청약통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첨 후에도 아파트 청약 조건은 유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지가 좋은 곳의 경우에는 소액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서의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고, 투자처를 찾지 못한 사람들이 이쪽으로 쏠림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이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금 무섭고 규제가 무섭고 복잡해서 싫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세금이 무서워서 투자 못하고요. 규제가 무서워서 투자 못하고 복잡해서 투자를 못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옛날 나로 돌아가 버려야 됩니다. 경, 경제적 자유 포기해야 되고요. 그냥 임금 노동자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일명 나의 불편함을 나의 불편함을 감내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나의 불편함을 대신해 줄 수 있는 편리 프리미엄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편리 프리미엄을 찾고 계신가요? 형편이 좋은 투자자라고 한다면 피울 이유가 없겠지만 아직도 부동산은 발로 뛰고 공부를 해야 리스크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트렌드는 항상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칫 투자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소액 투자자라면 이런 유혹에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회원 중에 한 분이 재개발 지역의 비하, 지하 빌라를 하나 십 년 전에 샀고 작년에 매도를 했는데 원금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십 년 걸렸는데. 또 다른 회원도 오피스텔을 샀는데 지금도 팔지 못해서 전전거리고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규제를 피할 방도로 달콤한 투자처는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돈을 덜 벌더라도 리스크가 적은 물건을 골라야 합니다. 한 회원이 있습니다. 금년 봄에 낙찰을 받고 칠월에 전세 계약을 맺은 이 집을 어제 매도했습니다. 어제가 며칠이에요? 십일월 이일입니다. 대략 이억 정도 시세 차익을 본 물건인데 이 회원은 이때 법인으로 투자를 해서 양도소득세도 많이 절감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돈이 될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규제를 피해가고 그래서 선택한 물건이 나중에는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많은 곳에서 유혹할 겁니다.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그렇지만 쉽게 당신이 초보자라면, 당신이 초보자라면, 그리고 당신이 소액 투자자라면 쉽게 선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다는 것. 어, 지금 예를 들어 지난번 방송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부모님이나 금나라님 또 엘리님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연말에 그래서 작게는 천만 원, 많게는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오는 방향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 그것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코로나로 잠시 주춤했었던 우리 카페, 네이버 카페 부동산 경매 더리치에서도 다음 주부터는 새싹반이 개강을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투자 대열에 합류하려면 이 부분, 이 부분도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